오월 시완의 식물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요즘 해가 잘 드는 동양 창문이 있는 아들 방에서 일조량이 많이 필요한 식물들을 키우고 있어요. 꽃이 피는 아이들이요. 근데 그 방에 들어서자마자 놀라운 향기가 나기 시작했어요. 친구에게 선물 받아 분갈이를 해줬던 오렌지 자스민이 꽃이 핀 거죠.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날 줄 몰랐거든요. 꽃도 너무 예쁘고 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아주 작은 꽃눈이 여러 개 있긴 했지만 바로 꽃을 보여줄 줄 몰랐어요. 새로 나온 연두색 잎도 작지만 수형도 귀여워요. 친구가 제 생각하면서 사준 식물이니까 큰 나무가 될 때까지 잘 길러보려고 합니다. 오렌지 자스민이라는 아름다운 식물을 알게 해줘서 고마워, 친구야. 요즘 한창 제라늄이 예쁠 때죠. 제라늄 냄새가 고약해서 싫어한다고 했지만 꽃대를 올린 제라늄을 미워할 수가 있나요? 이 살구빛 제라늄은 매버릭 살몬입니다. 거의 형광빛이에요. 오랫동안 꽃이 피질 않아서 왜 그럴까 고민했는데 개화촉진제 비료를 주고 나서 꽃대를 여러 개 만들었어요. 영양분이 부족했었나 봐요. <laughs> 식물 밥도 잘 챙겨줘야죠. 예전에 이천삼백 원을 주고 사온 이 제라늄이 일 년 동안 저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주네요. 제라늄은 꽃도 잎도 참 다양해서 자꾸 모으고 싶게 하는 식물입니다. 제라늄이 과습에 약하다 그래서 물을 너무 말렸더니 그 전에는 꽃대가 다 말랐었어요. 근데 꽃대가 올라오면은 저면관수로 물이 마르지 않게 해줘야지 꽃이 온전히 마르지 않고 잘 올라오더라고요. 이 레드판도라 제라늄은 제가 작은 슬립분에 심어줘서 물을 더 잘 챙겨줬어야 했는데 꽃망울 몇 개를 말려 먹었어요. <laughs> 그러고 보면 식물들은 참 관종이에요. <laughs> 플럼클레이지 사랑초는 사랑초 중에 상록사랑초예요. 사계절 내내 잎이 살아있고 꽃을 보여주는 식물입니다. 줄기를 잘라서 물꽂이 하면은 뿌리가 잘 나온답니다. 밤에는 잎을 접고 잠을 자고요. 낮에는 활짝 잎도 꽃도 펼쳐져요. 이건 온도차에 의한 현상인데요. 궁극적으로는 밤에는 나비나 벌이 활동하지 않아서 잎을 접는 거라고 해요. 무성해졌으니까 예쁜 수형으로 만들게 좀 잘라줄 예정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또 신이 난 식물은 미니 달개비 핑크레이디예요. 빛이 모자르면 잎과 잎 사이에 줄기가 길어져서 웃자라는데요. 한동안 못생겨서 외면했는데 요즘 예뻐졌어요. 다글다글하게. 풍성하게 키우려면 길어진 줄기를 똑 따서 빈 흙에 콕 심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름이 다가오면 항상 눈을 뗄 수가 없는 식물 아디안텀인데요. 작은 식물을 샀지만 크게 키우고 싶어서 분갈이 해주려는데 이 화분이랑 어울려서 미루고 있어요. <laughs> 하얀색과 초록색이 반반으로 나와서 더 아름다워진 무늬싱고니움도 흙막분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새로 나오는 잎은 온통 하얀색인 고스트가 나오려나 봐요. 조금 걱정됩니다. 작년 여름 들여온 화이트마블 스킨답서스도 요즘 미모를 뽐내고 있어요. 느리게 자라는 편인데 너무 빨리 자라도 집안이 정글이 돼서 골치 아프거든요. 이 정도 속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광량이 부족하면 하얀 부분이 노랗게 변하니까요. 청량한 하얀 빛을 원하면 빛을 많이 보여주세요. 나눔받은 가을이 국화도 뿌리가 너무 잘 자랐는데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아직 물꽂이로 자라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새 잎을 잘 내주네요. 잎에서도 국화향이 나요. 백야국이라는 이름으로 검색하면 하얗고 노란 암술을 가진 귀여운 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꽃보다 잎이 귀여워서 식덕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랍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그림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은 타샤튜더는 일 년 중에 오월이 가장 바쁜 달이라고 해요. 그림도 제쳐주고 정성과 시간을 정원에만 쏟아붓는 달이라고 합니다. 오월에는 날씨도 좋아서 밖에서 마음껏 나가서 놀고 싶을 때도 있지만 제 베란다가 싱그러워지는 요즘은 향긋한 커피 내려 마시면서 풀멍하는 게 최고네요. 제가 꽃을 피워낸 호접란도 가지 끝만, 끝까지 꽃이 다 폈어요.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유지되는데요. 다른 호접란들은 겨울을 너무 따뜻하게 보내서 꽃이 안 폈네요. 식물도 추운 겨울을 이겨내야 꽃이 피듯 우리도 힘든 시기를 견뎌내면 언젠가 예쁘고 향기로운 꽃을 피워낼 수 있겠죠? 꽃 피는 식물은 아침마다 팡팡 터져서 식물 집사에게 선물을 안겨줍니다. 생각지도 못한 식물에서 꽃망울 생기면 얼마나 기쁜지 아시죠? <laughs> 이 수채화 고무나무는 꽃은 안 피지만 똑같이 붉은 새잎을 내줘서 귀-, 귀여워요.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laughs> 예쁘게 정리해놨던 베란다는 물 주고 해 보여주려고 이리저리 옮기면서 다시 흙바닥이 됐어요. 생각해보면 이런 고생을 왜 하나 어이가 없기도 <laughs> 하지만요. 매일 저에게 예상치 못한 선물을 안겨주는 식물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행복한 오월의 가드너 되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사서 하는 행복한 고생, 홈가드닝 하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